신분증 재발급하러 나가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나네요. 흑흑. 제가 어제 신분증을, 아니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3시간 동안 찾아 헤맸는데도 결국 못 찾아서 지금 현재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이 다 없어서 오늘 그거 다 발급받아. 참고로 제가 12월쯤에 주민등록증 발급을 받으려고 정부24에서 증명사진 입력하고 이렇게 다 신청을 했는데 6개월 전 사진이 아니고 이전 주민등록증 사진이랑 같다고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때 돈도 환불을 못 받았거든요. 오늘 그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사전투표했었던 서초 일동주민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게요. 주민등록증 재발급 받으려고.
아,
네. 여기요.
아, 네. 잠시만요.
네.
네,
합격하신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여기 새내기 직원.
아, 아니요. 저 원래 저기 있다가 옮긴 거라서. 아, 지금 업무가 협소해서.
네, 천천히.
네.
천천히 해주세요.
네, 아, 합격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어요.
아, <laughs> 축하드려요.
네.
<laughs>
네, 주셨고요.
있나요?
이게 분실은 그 5,000원 수수료 있거든요.
오, 다시 주시는구나. 네. 네.
그게 결제하는.
근데 제가 작년에 냈었거든요. 정부24 그 홈페이지에서.
아, 그래요?
네, 아까 그래서 적었던 게 12월 3일에 제가 5,200원을 냈었거든요.
아, 잠시만요.
네.
카드 되죠? 네. 감사합니다. 신분증 발급 완료했습니다. 생각보다 하나도 안 기다렸어요. 번호표 뽑고 바로 이제 제 번호가 띵동 울려서 가서 이제 업무를 봤는데 주민등록증은 엄청 금방 됐어요. 이제 연락 오면 3주 뒤에 다시 방문해서 수령하면 될 것 같아요. 발급 수수료는 직접 방문하면 5,000원이에요. 담당해주시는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셨어요. 새내기 직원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제가 또 참을 수 없는 수다로 어머, 합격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라고 했더니 원래는 다른 업무 하다가 요 업무를 맡은 지 얼마 안 돼서 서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임용된 지 얼마 안 됐다고도 하시고, 그래서 잘 모르셔서 옆에 계신 선배님께 여쭤보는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항상 뭔가 배우려는 자세를 가져야 하는데 아무튼 굉장히 친절한 그 주무관님과 함께했던 주민등록증 만들기는 성공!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신분증인 운전면허증을 발급하러 가겠습니다. 작년인가? 영문 운전면허증이 나왔다 그래서 그거 한번 또 우리 코로나가 끝나면 해외여행 가야 하잖아요. 그때 또 혹시나 운전하게 되면 별도의 그 국제면허증 없이 그걸로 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발급 받아 보겠습니다. 2차 외출을 하겠습니다. 경찰서로 가면 되는데 저는 당일 수령이 가능한 곳은 운전면허 시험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허증을 바로 오늘 발급받겠습니다. 버스 타고 갔다 올게요. 안녕! 버스 타고 코엑스 삼성역으로 가고 있어요. 삼성역 1번 출구가 강남 운전면허 시험장이에요. 삼성역 1번 출구에서 나와서 쭉 걸어오시다가 고가 있는 곳에서 우회전해서 들어오면 강남경찰서 옆에 이렇게 강남 운전면허 시험장이 있어요. 여기에서 운전면허증 발급받겠습니다. 여기 운전면허 시험장 앞에는 이렇게 증명사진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초스피드 사진관이 있어요. 짜잔, 강남 운전면허 시험장에 왔습니다. 저는 1층 면허증 분실 재발급 여기로 가야겠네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운전면허증 재발급하러 왔는데요.
분실하셨어요?
네, 분실이요.
기간이나 독성검사 기간은 아니시고요?
네.
신분증 가지고 오셨죠?
여권만 있는데.
네, 여기 작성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요거를 작성하래요. 저는 174번을 뽑았는데 여러분 꿀팁은 들어오자마자 번호표를 뽑고 안내 창구에 가서 해당 서류를 받으시고 작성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163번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운전면허증 재발급 받으려고요.
신분증 주세요. 영문하실 건가요?
네. 아.
근데 지금 독성검사 기간도 같이 맞물려 있네, 고객님.
네.
그래서 사진 주셔야 되는데.
거기 안에 있어요.
같이 동시에 하시면서 영문할 거고요.
네.
여권도 저한테 주시고.
아, 네.
만원 저한테 주시고.
네.
저 끝에 1번에 가서 앉아 계시면 거기서 면허증 나올 거예요.
아, 네. 갈까요? 네. 여러분, 그 면허증 접수는 했고 이제 발급을 기다리고 있는데 자판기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어요. 이야, 500원짜리가 단 하나도 없어요. 두 번째 제 이름이 있어요. 받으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박주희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한번 받았습니다. 오전부터 주민등록증이랑 운전면허증 발급 성공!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런치를 먹으면서 쉬겠습니다. 그럼 안녕!